여러분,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들고 온, 유튜브에선 처음인 것 같아요. 겨살빼기 동작을 들고 왔어요. 한 가지 동작이 아니라 오늘은 총 네 가지 동작을 할 거예요. 이 네 가지 동작을 천천히 동작 설명드리면서 동작을 진행을 해볼 거고요. 오늘은 동작 시범 없이 그냥 앉아서 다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동작 시범 없이 그냥 바로바로 따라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동작부터 따라 해볼 거예요. 자, 두 손을 가슴 앞에 손끝 가운데, 제가 가운데를 펼치진 못하니까 가운데 손끝만 만나게, 가슴 앞에서 만나게. 가슴보다 내려와도 안 되고요. 가슴보다 올라가서 턱 밑에 받치고 있지 않게 가슴 앞에 또는 어깨 라인 앞에 이렇게 손끝만 만나게 붙여주세요. 자, 얘가 준비 자세예요. 자, 이때 준비 자세 했을 때 어깨 올라가 계시지 않게 어깨를 툭 떨어뜨려 주시고, 첫 번째 동작은 이 상태에서 손바닥부터 손가락부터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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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면서 결국엔 팔꿈치까지 딱 붙을 수 있게 겨드랑이 꽉 조이고 팔꿈치 꽉 조여서 모았다가 떨어질 땐 팔꿈치부터 하나하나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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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드가 떨어지듯이 하나하나 하나 하나 떨어져서 손끝만 만날 수 있게, 이 동작이에요. 이게 첫 번째 동작인데 다시 해보면, 자, 손끝이 가슴 앞에서 만났죠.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손가락부터 하나씩 붙어서 팔꿈치까지 딱 붙었어요. 이때 팔꿈치가 가슴보다 내려오거나 가슴에 딱 붙으면 절대 전혀 겨드랑이 힘이 안 들어올 거예요. 팔꿈치 몸에 붙지 않게 탁 세워 올리고 그대로 천천히 떨어질 건데 내쉬며 팔꿈치부터 하나씩 떨어져요. 자, 힘드시면 살짝 손 한번 풀어서 툴툴 털어주시고 지금부터 이 동작을 총 열 번을 저랑 해볼 거예요. 자, 다시 손끝 만난 상태에서 준비. 천천히 하나, 팔꿈치 딱 붙였다가 그대로 다시 한번 천천히 떨어져요. 바로 연결. 둘, 꽉 붙였다가 and 천천히 떨어져요. 아까 처음에 두 개는 거의 시범이라 생각하고 아주 슬로우 모션으로 한 거예요. 한 번 더, 셋. 붙였다가 다시 한번 제자리 떨어지고 한 번 더, 넷. 벌써 힘들죠? 별거 아닌데도 이게. And 제자리. 다섯. 점점 떨어지지 않게 힘들다고 그대로 제자리. 여섯. 모았다가 그대로 제자리. 일곱.
And 내쉬며 떨어져도 되고 마시며 떨어져도 되고 떨어지는 거 조금 자유롭게 호흡을 할게요. 여덟, and 제자리. 아홉, 본드로 딱 붙였다가 and 제자리. 마지막 열, 후. 계속 팔을 들고 있어서 팔까지 원래 아파요. And 제자리. Two. 자, 팔이 아파서 여러분들 잠깐 휴식을 하실 거예요. 그 사이에 제가 두 번째 동작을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두 번째 동작은 방금 이 붙인 상태에서 고정하시고 여기서 손끝을 하늘로 찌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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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르기 이걸 갈 거예요. 그러니까 팔이 또 아프겠죠? 자, 그럼 바로 두 번째 동작을 들어가 볼 건데 일 단계랑 살짝 비슷해요. 자, 손바닥, 팔꿈치를 가슴 앞에 딱 붙여주세요. 손바닥이랑 팔꿈치에 누가 본드를 칠해놓고 본드를 쫙 붙였어요. 그럼 절대 떨어지진 않겠죠? 쫙 붙인 상태에서 팔꿈치가 가슴보다 내려가면 안 돼요. 그렇다고 팔꿈치가 가슴보다 올라가도 안 되겠죠? 자, 준비는 팔꿈치가 가슴 앞에 있을 수 있게, 어깨랑 팔꿈치가 살짝 일직선 라인에 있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내 위에 풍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내 손가락은 바늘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이렇게 바늘을 장착을 하시고 위에 풍선을 바늘로 터뜨리고 제자리, 또 터뜨리고 제자리, 얘를 반복을 할 거예요. 위에 있는 풍선을 터뜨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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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동작을 열 번을 갈 건데 얘도 똑같이 팔이 좀 아프실 거예요. 자, 주의할 거는 팔꿈치가 절대 내려오지 않게. 자, 터뜨리고 훅 내려오지 않게 터뜨리고 제자리, 터뜨리고 제자리, 이걸 반복을 할 거예요. 자, 준비 자세부터 다시 잡고 바로 열 번 연결을 해볼게요. 자, 손바닥 팔꿈치 가슴 앞에 딱 붙여주세요. 딱! 그리고 팔꿈치 내려와 있지 않게 들고 준비. 자, 바늘을 장착을 해볼게요. 바늘 장착을 해주시고 위에 풍선이 있다고 상상을 하시고 바로 들어갈게요. 열 번 내쉬는 호흡에 찔러요. 가요. 하나, 마시고 제자리. 둘, 터뜨리고 제자리. 셋, 터뜨리고 가슴 앞. 넷, 훅, 훅 내려오지 않게. 다섯, 찌르고 제자리. 여섯, 위로 찌르고 제자리. 일곱, 찌르고 겨드랑이 팔 힘 줬다가 여덟, 돌아오고 아홉, 호흡하면서 올라갔다가 마시며 내려오고 마지막 열.
제자리. 다시 팔 한번 툭. 자, 팔이 아프시면 이렇게 툴툴 털어주시거나 잠깐 주물주물 주물러 주시면서 세 번째 동작을 한번 그냥 눈으로 보실게요. 세 번째 동작은 내 앞에 무거운 문이 있다고 상상을 하실 거고, 세 번째 동작은 그럼 도대체 그 문으로 뭘 할 거지? 라는 생각이 드시죠? 자, 세 번째 동작은 문이 있다고 상상을 하시면서 어떤 동작이냐? 가슴 앞에 손을 겹쳐서요. 내 앞에 있는 문을 꾹 위로 밀었다가 제자리 돌아오고, 앞에 있는 무거운 문을 꾹 밀면서 겨드랑이 힘 꽉 주셨다가 돌아오는 동작인데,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문이 있다고 상상하시는데 이 문이 무겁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무거운 문이니까 훅 열리진 않겠죠. 끈적하게 꾹 밀었다가 돌아오실 거고, 자, 그리고 여기서 밀 때요, 팔을 앞으로 미는 게 아니라 사선 위, 문을 저 위로 밀어준다고 생각하고 위로 밀었을 때 손등이 이마 앞에 올 수 있게 만들 거예요. 손등 이마 앞에 밀었다가 가슴 앞에 제자리, 밀었다가 제자리인데, 자, 이때 팔꿈치가 밑으로 처져서 울고 있지 않게 팔꿈치를 위로 쇽쇽쇽쇽쇽 쭉 올려주세요. 팔꿈치와 손등이 일직선 라인에 있을 수 있게 처져 있지 않게 울고 있지 않게 슉 올려주실 거예요. 이 동작을 해볼 건데 준비 자세부터 같이 다시 잡아볼게요. 손등 가슴 앞에 딱 올려놓고 팔꿈치가 슝 울고 있지 않게 팔꿈치를 슉 올려서 팔꿈치 손등 일직선을 만들었어요. 자, 그리고 우리 팔을 앞으로 밀 때 호흡을 후 내쉴 거예요. 앞에 벽이 있다고 상상을 하시고 지금부터 열 개를 갈 거예요. 자, 내쉬는 호흡에 벽을 사선 위로 밀어요. 어깨 올라가지 않게 어깨 조심. 마시며 제자리 돌아올 거예요. 다시 내쉬는 호흡에 위로 밀었다가 마시며 가슴 앞 팔꿈치 울지 않게 슉 올리고, 한 번 더 셋. 사선 위로 밀었다가 마시며 돌아오고, 넷, 제자리. 다섯, 호흡 뱉으면서 갈 때 등이 뒤로 밀리지 않게, 그렇다고 앞으로 따라가지도 않게 몸통은 고정, 팔만 밀었다가 마시며 제자리. 여섯, 그대로 돌아오고, 일곱, 후, 호흡도 계속 연결, 마시며 제자리. 아홉, 같이 등이 구부려지지 않게 복부 힘줘서 등 쫙 펴고 마시며 제자리. 아홉, 돌아오고 마지막 열, and 제자리 털썩. 그렇게 어렵진 않죠. 팔이 조금 아플 뿐이지 그렇게 어렵진 않죠. 팔을 움직일 때 겨드랑이도 힘이 꾹꾹 들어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느낌을 모르겠다 하시면 팔을 뻗었을 때나 팔을 움직일 때 이렇게 겨드랑이 힘이 들어오는지 꽉꽉 들어오고 있는지 만져서 체크를 해보셔도 돼요. 자, 그러면 마지막 대망의 네 번째 동작은 정면으로 해서 갈 거고, 자, 네 번째 동작은 아까 위에 올려놨던 풍선을 이번에 양옆, 옆으로 가져올 거예요. 이번에 양옆에 풍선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. 어, 여기서 풍선을 찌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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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르면서 양옆에 있는 풍선을 터트리는 동작을 할 거예요. 방금 살짝 보여드렸다시피 옆으로 팔을 찌르고 제자리, 찌르고 제자리 이 동작을 갈 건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자, 준비 자세부터 잡아보면, 자, 두 손을 이렇게 딱 겹쳐주세요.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네모, 네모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. 그리고 팔꿈치를 똑같이 어깨와 일직선이 될 수 있게 준비를 할 건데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일직선이 될 수 있게 준비를 할 거예요. 자, 팔꿈치를 올리면 어깨가 같이 긴장이 들어갈 수 있으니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게 어깨도 툭 떨어뜨리고, 자, 다시 우리 손끝에 바늘을 장착을 하시고 양 옆에 있는 풍선을 찌르러 갈 거예요. 몇 번? 열 번을. 자, 어깨만 조심하시고 팔 높이는 계속 고정하고 이거를 지금부터 열 번을 바로 카운트 들어가 볼게요. 자, 준비. 가요. 하나. 마시며 제자리. 손끝에 있는 바늘 장착하시고 둘. 풍선 터뜨리고 and 제자리. 한 번 더. 셋. 터뜨리고 and 제자리. 넷. 호흡 뱉으면서 찔렀다가 마시며 돌아오고 다섯. 제자리 돌아오고 여섯. And 고정. 일곱. 상체 움직이지 않게. 여덟. And 두 개만 더 가요. 아홉. 후, 할만하죠. 옆에 있는 풍선 찔렀다가 제자리 돌아오고 마지막 열. 찌르러 가요. 찌르러 가요. 찌르고 and 제자리. 끝난 줄 알았지만 여기서 보너스 하나만 할 건데, 자, 여기서 살짝 풍선 찔러놓고 준비를 해볼 거예요. 풍선 찔러놓고 준비. 힘드신 분들은 아까까지만 하면 되고 가능하신 분들은 보너스 이것까지만 해요. 찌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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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갈 거예요. 찌르고 살짝 돌아오고 찌르고 살짝 돌아오기 열 번만 하고 끝내요. 자, 준비. 가요. 하나, 둘, 셋, 넷, 일곱, 여덟, 아홉, 찌르고 and 제자리 팔 투. 자, 팔이 아프실 거예요. 이렇게 팔을 아프신 분들은 충분히 주물러 주시고, 어깨가 아프셨던 분들은 어깨를 꾹꾹 눌러 주시거나 승모근, 어깨, 목 스트레칭을 해주시고, 어, 어깨가 아프셨던 분들은 조금 반성을 해야 될 게 아마 어깨에 용을 쓰면서 동작을 진행을 하셨을 거예요. 어깨가 아프셨던 분들은 어깨 올리면서 동작을 하시진 않았는지 꼭 체크를 해주세요. 자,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이 겨살 빼는 동작을 쫙 해봤는데 정말 쉽고 앉아서 티비 보면서 따라 하실 수 있어서 정말 좋은 동작이었을 거예요. 운동이 귀찮으셨던 분들도 앉아서 하실 수 있는 동작이니까 겨살이 고민이셨다 하셨던 분들, 부유방 고민이셨다 하셨던 분들은 이 동작을 꾸준히 해주세요. 정말 쉬운 동작이니까 꾸준히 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오늘 운동 여기까지 할게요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